어디서 자야 할까? 여행 준비할 때 누구나 한 번쯤 하는 고민이죠. 일상 속 잠깐의 탈출 공간이자 여행 만족도를 결정짓는 숙소의 중요성은 커지고 있는데요. 관광산업 의존도가 높은 남해군 역시 숙박시설을 체류 관광의 핵심으로 보고 이에 대한 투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왜 또 어떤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지 김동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빅데이터 전문 기업이 여행 계획 시 무엇을 가장 중점에 두는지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일 위는 숙소. 어느 곳에 들러서 무엇을 보느냐를 의미하는 관광지보다 더 많은 이들이 어디에 머물 거냐를 선택한 겁니다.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닌 가치를 담아내는 공간으로 숙박시설이 갖는 의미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문턱이 많이 낮아지는 거죠. 예전에는 출장을 가든 여행을 가든 잠을 자는 공간의 개념으로 활용됐다면 문화와 공간, 복합 관광의 새로운 컨텐츠들이, 소프트웨어적인 요소들이 접목이 되어버리는 거죠.
관광산업 의존도가 높은 남해군. 다양하고 풍부한 바다와 산림자원을 보유한 지역은 경치와 관광지를 감상하는 이른바 유람형 관광의 최적지로 꼽힙니다. 군은 지역이 보유한 이 같은 강점을 활용, 관광을 지속가능한 지역 발전으로 연결시킬 체류형 관광에 주목했습니다. 둘러보고 떠나는 여행지로 한정할 게 아니라 체험하고 머무는 여행지로 지역을 탈바꿈시킬 체질 개선이 시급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늘어가는 고령층과 사라지는 청년 인구, 당면한 소멸위기 돌파책의 해답을 체류형 관광 활성화에서 찾은 겁니다. 그 신호탄은 고급 숙박시설 조성이었습니다. 기존 하나둘 생겨난 리조트들에 더해 올해 사천억 원 이상의 민자가 투입된 대형 리조트가 문을 열면서 업계 호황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리조트의 누적시설 이용 객수는 지역 인구 세 배에 달할 정도, 관련 사업도 병행 추진되며 체류 관광지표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남해 방문객 수 대비 숙박자 비율은 평균 이십이 퍼센트, 이는 전국 평균 칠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식당과 카페 등 요식업계 매출 증가뿐 아니라 직원 중 상당수를 지역 주민으로 채용하는 등 고용 창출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공서비스와 복지사업의 재원이 될 지방세수 증대 효과도 기대됩니다.
외식업 업종은 상당히 호황을 누리고 있다고 지금 직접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고용 문제도 지금 안정화돼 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행정의 입장에서 보면 생활인구가 이제 대폭 증가되기 때문에 내년부터 시행되는 보통교부세 산정에 있어서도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으로.
지역 소멸 위기와 함께 이제 머무는 사람이 사는 사람만큼 중요해진 시대, 체류형 관광을 향한 남해군의 전력 투구가 소비와 지역경제 활성화, 궁극적으로는 인구 감소 문제도 해결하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지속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지역의 중요한 소식 어디서든 빠르게 확인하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세요.